근데 이 뒤에서 올라갈 확률을 기대하고 홀딩하는 게 맞겠습니까? 아니면은 내려가는 걸 확인하고 올라가는 게 맞겠습니까? 라고 물으시면은 나는 일단 여기서 청산한다. 손 들어보세요. 이 고점에 청산할 거다. 나는 기다려볼 거다. 네. 나머지는 뭡니까? 관망이신가요?
고점에서 청산을 못 하잖아요. 내려오는 거 확인하고 보면서 청산해.
<laughs> 아, 오케이. 그러면 한 이 정도 내려오면 청산한다. 꺾이는 거 보고. 다시 반전될 수도 있겠는데요.
청산은.
저한테 배우신 수업하신 분은요, 플리즈 제발 고점 때 청산이 맞습니다. 모든 책에는 물론 저는 이제 저한테 배우신 분 저번 때 수익 나신 분들 많으세요. 예, 녹화기 때문에 말해드리지만은 저한테 배우신 분들 한 달에 50% 나고 100% 납니다. 똑같은 이론만 배우시면 돼요. 오르고 내리고 오른 게 가장 아이리얼한데요. 오르고 만약 여러분들 얘랑 거의 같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100pip 올랐는데 100pip 떨어졌습니다. 심리가 어떨까요? 아, 청사에서 100만 원 벌었는데. 이때는 사람들이 버텨요. 그쵸? 이벤트 아무것도 체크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뭐 실업자 발표 non-farm 나서 뻥 떨어졌을 때 떨어집니다. 그럼 심리가 여기서라도 단 10피라도 얻고 수익이 났을 때 청산이 가장 바람직한데 사람들이 100이면 99면 기다립니다. 심지어 또 들어가죠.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 반대로 생각하시면요. 이 정도 떨어지면 추세가 하락 추세 잡혔어요. 사실은요. 선생님, 이게 동의하셔야 됩니다. 저번 주 제 수업 시간에 어떤 분이 유로달러를 최근입니다. 저번 주 금요일인가 그랬어요. 수업 시간에 90pip 이득이 나고 있대요. 하루 종일 데이로 하신 분인데. 근데 수업 시간에 봤더니 모든 방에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1시간 30분, 5분 모든 게 떨어져요. 그래서 선생님 이왕이면 파셔도 됩니다. 말씀하는데 자기는 한번 기다려 보겠대요. 네. 그 다음날 몇 개 떨어진 줄 아세요? 200개 떨어졌어요. 200개가. 결국 청산하셨습니다. 물론 수업 다 들으신 분들 너무 좋은 경험하셨어요. 그분만 좀 안타까울 뿐이지. 보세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가. 이 뒷그림은 3분의 2 게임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구간에서 당연히 이익 실현이 맞고요. 그리고 내려갔다 올라가잖아요. 사실은 저는 이제 여기 도전합니다. 저한테 배우신 분들은. 여기는 당연히 이익을 내셔야 되고, 당연히 여기에 이득을 내셔야 되고, 세 번째 여기 도전. 아니면은 여기 이기셔야 됩니다. 근데 사람들이 대부분 사고 떨어지길 기다리죠. 제발 이거 기다리지 마세요. 특히 단타하시면 저한테 정말 질문 많이 하시는데요. 1분 차트 보고 단타 자기는 귀재래요. 여러분들은 이제 일주일 동안 한번 연습을 해보고 저한테만 답변을 주시는데 1분 차트로 만약에 보시 들어가잖아요. 1분 차트 너무 상승될 것 같아. 1분 차트는 정말 반전이 많아요. 모든 그래프가 상승인데도 반전합니다. 절대 1분 차트 하나만 보고 가시면 안 됩니다. 단타하신 분들이. 그래서 이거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갈 때는 이걸 올라가고 이거 올라가고 이거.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제부터 저랑 여러분은 이 구간만 일단은 이득을 취하는 걸 이제 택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번 때 시간은 이제 조금 이제 외환의 전반적인 걸 공부했고요. 오늘 이제 테크니컬 전에 이제 펀더멘탈 전환 공부를 좀 하시고 시간이 되는 대로 좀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펀더멘탈 분석 사실 뭐 현대증권 사이트 가면 매일매일 데일리 리포트 나올 것 같아요. 각 증권사 선물사마다. 예, 현대증권 잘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뉴스를 뭐 물론 영문 사이트를 보시면 좋겠지만은 좀 어려우신 분들은 증권 선물사들이 리포트 잘 나오기 때문에 최소한 1일 리포트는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날의 이벤트를 아셔야 됩니다. 경제 이벤트는. 아, 도대체 저번 주 왜 떨어졌지? 왜 갑자기 날아가지? 하면 벌써 게임이 지시는 거예요. FX 외환 시장은 주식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요. 세계 글로벌 시장이기 때문에 세계 뉴스를 understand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대략이라도. 특히 자기가 투자하는 통화쌍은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이제 fundamental analysis의 목적을 보면요. 경제 전망의 요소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변동된 통화의 수요와 공급을 분석하면 세계에 예측하는 거죠. 결국은 펀더멘탈을 분석해서 통화의 수요 공급, 네, 결국 수요 쪽에 많이 수요를 하면 그쪽 통화는 올라갑니다. 많이 산다면요. 그 가치가 올라간다. 올라가면은 올라가고. 분석 방법은 경제적 지표는 뭐 GDP도 있고 금리, 인플레이션, 실업률, 통화량, 외환보유, 자본 동향에 따른 주식 채권에 따라서 동향 파악, 뭐 대통령 선거, 전쟁 같은 큰 이벤트겠죠. 전쟁이 그 나라 났다. 일단 그 나라에서 전쟁 나면 타격이 크기 때문에 그 나라 통화는 일시적으로 일단은 대폭락을 받겠죠. 시장 수급, 환정책, 금리정책. 네. 기억나시나요? 저번 때 공부 시간 했죠. 펀더멘탈 중에 하나가 금리. 저번 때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A, B 나라가 있다 그러면은 A, B 나라의 금리가 차이가 난다. 볼까요? 여러분들이 해외 투자자라고 생각하시면요. A 나라, B 나라가 있습니다. 그럼 A 나라가 지금 연 5% 이자를 주고요. B 나라는 연 한 2% 이자를 준다 그럴게요. 그럼 여러분의 투자가 입장이라면 당연히 2%의 나라에서 돈을 가져와서 5% 나라에 베팅을 한다 그러면은 1년 동안 세금 빼고 일단은 순수하게 3% 남겠죠. 네. 그래서 금리가 높은 나라에 투자를 하면은 수익을 난다. 그래서 금리를 발표가 났다. 금리 인상 발표가 났다. 그러면 일단은 그 나라 통화는 상승할까요? 하락할까요? 상승합니다. 이론상으로는. 네. 상승을 한다 그랬는데 상승을 해서 당연히 미국이 금리 발표했는데 올렸다. 그러면 달러가 올라야 되고, 그렇죠? 유로가 올랐다. 그러면 유럽이 올라야 되는데 안 될 수가 있어요. 안 되는 이유는 왜일까요?
결국 투자하는 입장에서요. 아무리 미국이 경기가, 아니, 금리를 높였다 그래서 유로 달러 두 통화쌍이 봤을 때 미국보다는 뭐 유럽 쪽이 잠깐 좋을 것 같다 하면 유럽 쪽에 많이 베팅하면은 미국이 올라가야 되는데요. 유럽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펀더멘탈 어차피 이론상으로 이 오를 거야 떨어질 거야 예측하지만은 그래도 투자가 입장에서는 그쪽 통화에 많이 베팅하면 그쪽 통화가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뭐 Forex Street나 뭐 이제 뭐 빅차트나 미국 사이트를 보시면은 뭐 국내 사이트 많습니다. 대부분 이제 경제 이벤트 날 때는 예상치, 이전치, 결과치 나오잖아요. 그러면 결과치에 따라서 이 통화가 좋을 거야 나쁠 거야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되는 이유가 투자가 입장에서 우리가 더 큰 투자가 입장에서.